방호조치를 하지 아니하고 양도대여 설치 금지 예원지금공포. 양중기의 종류 이크승리곤 승강기의 종류 승승화소의 안전인증 대상 기계 기구 큰리본 롤러기계 잘리는 사고 압프다. 안전인증 대상 방호장치 불량보압압. 자율안전확인대상 기계 자연산파컨 자율안전확인대상 방호장치 연롤동규 누전차단기 정격 강도 전류 및 동작시간 32 0.03초. 누전차단기 설치 장소 대물림 코드와 플러그를 접속하여 비충전 금속체는 접지를 시행 고물사유 전기를 사용하지 아니하는 설비 중 접지 시행 전 점검. 전기기계 기구 설치 시 주의사항 충방습 교류아크 용접기의 자동 전격 방지기 설치 성근 충전 부분 감전 방지 방호 방법 회전 내전 충전로에 접근 한계 거리 표보고 위워 사용 전압에 따른 절연상 표보고 위워 방폭 구조 내비 앞비충 QUO 노램보 네이비 BL 가연성 가스의 최대 안전 틈새 전구점 전기설비 최고 표면 온도 등급 453020131085.